안녕하세요. 수위차 싸기다기 2사입니다. 오늘은 QM3 DJ 1.5 알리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QM3 DJ 1.5 알리 2014년 시 2014년 6월 경유 오토 진주세계 12만 5천 키로 가격 650만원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입니다. 자 운전석 시트, 뒷좌석 시트, 핸들. 자 키로수는 12만 5천 키로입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치 스타트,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오토 차량입니다. 전동접이식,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나와 있고요. 자, 블랙박스 투 채널이고요. 트렁크 방향 엔진룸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QM3 DJ 1.5 알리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이차싸게다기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수이차싸게다기 이사는 100% 신명 판매와 성능기록부 고지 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 w w w 수입차싸게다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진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고요. 자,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 0 8 5 도이치오토월드 2 1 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한 달에 2,000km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보험사는요, 하나 보험사 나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125,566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어, 단순 교환도 없구요. 자, 보시면요, 단순 교환도 없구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QM3 DJ 1.5 알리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제 얼굴 밑에 보면요, w w w 수입차싸게사기 c o m 있습니다 여기서 한 번만 더 클릭을 해주시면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원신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깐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4자리만 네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qm3 8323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가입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매트 신경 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카매트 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옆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위차 싸게사기 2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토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엠마라 국산차 수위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위차 싸게사기 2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룰라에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QM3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